시작하겠습니다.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통일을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사들과 우리 민중을 기리며 묵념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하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파쇼의 동토대로 전쟁의 화약고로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민심이 아닌 외세에 기댔기 때문입니다. 친미주구 집단에 불과한 윤석열 무리가 북정권 종말을 운운하며 날뛸 수 있는 것도 미국, 일본과의 이른바 동맹이 뒷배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의 전쟁 도발은 계속될 것이며 더 극심해질 것입니다. 민중의 심판으로 파쇼의 길이 막힌 윤석열은 전쟁의 길에 사활을 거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삼 차 세계대전의 불길이 동아시아로 타번지는 이때 무모하고 어리석게 날뛰는 윤석열을 우리 민중은 두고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반윤석열 항쟁을 하루라도 앞당깁시다. 전쟁광 윤석열과 전쟁의 화근 미군을 끝장냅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파쇼광, 전쟁광, 윤석열 타도하자! 민생파탄, 전쟁도발, 윤석열 타도하자! 한국전 부르는 북침 연습 중단하라! 북침핵 전쟁 획책하는 미군 철거하라! 미군 철수 투쟁본부 이적 상임대표의 발언부터 듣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또 오월이 왔습니다. 오월이 오면 저는 핏빛 하늘을 바라봅니다. 이 오월에 일어났던 우리 민족의 핏빛 하늘은 바로 우리 민족의 눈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것이, 아, 우리는 그렇게 투쟁하고 그렇게 싸웠어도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다는 것을 아프게 제 스스로를 되돌아봅니다.
이제 저희들이 예, 어느덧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투쟁했던 그때 그 청춘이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환갑을 넘어 칠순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박정희가 아, 김재구의 총탄에 맞아 쓰러질 때, 아, 참으로 이제 이 땅에는 민주주의가 올, 올, 올 것 같구나 하고, 어, 환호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박정희가 죽고 난 뒤에 바로 전두환이라는 광기 어린 학살자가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박정희가 쓰러지면은 서울의 봄이 온다고 그렇게 장담했던 사람들조차도 전두환의 총칼에 바로 짓밟혀버렸습니다. 이 땅에 전두환이가 짓밟은 그 총칼은 과연 전두환이가 혼자서 했겠냐? 우리는 그것을 되돌아봅니다. 세월이 지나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박정희나 전두환을 쫓아내면은 이 땅에 민주주의가 정착될 것이다. 그리고 자주화가 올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여겼습니다. 그러나 박정희가 죽어도 이 땅에 자주화도 안 왔고 민주주의도 오지 않았습니다. 전두환이가 죽고 난 지금도 민주주의는 정착되지 않았습니다. 왜? 아름 겉모습은 민주주의라고 인권이 보장된 국가라고 하고 말을 하고 있지만은 국가보안법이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서는 국가보안법은 더더욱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우리 동지들이 지금 벌써 여러 명이 윤석열 정권 하에 국가보안법의 희생양이 되어 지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전두환 때 나는 개인적으로 전두환의 정치적 희생양으로 끌려가서 삼 년간이나 죽을 고비를 마시며 살아나온 적이 있습니다. 살아나왔어도 감옥 속에 갇힌 것이나 마찬가지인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전두환이가 쓰러지고 노태우가 왔다고 해서 칠월항쟁, 유월항쟁, 민주주의가 왔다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 민주주의가 완성이 되었습니까? 수많은 학생 동지들이 죽고 제 후배들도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은 이 땅에 민주주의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대통령이 당선될 때도 우리는 민주주의가 왔다. 이제 통일은 바로 눈앞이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웬일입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됐어도 국가보안법은 활개를 쳤고 국가보안법 사건으로 영남이 사건이 조작이 됐습니다. 왜 민주주의를 그렇게 외치고 자주통일을 외치고 자주화를 외쳤던 김대중 정권에서조차도 국가보안법이 활개를 치고 영남이 사건 같은 사건들이 왜 조작됐겠습니까? 되돌아봅시다. 그때서야 저는 꿈을 깼습니다. 이 땅에 정권이 수백 번 바뀌더라도 체제가 바뀌지 않으면 절대 이 땅에 민주주의는 없다. 그리고 자주가 없는 이상 이 땅에 민주주의는 정착되지 않는다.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에 노무현이가 또 집권했습니다. 그 집권한 세월 동안 노무현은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랬습니다. 대통령 하기 힘들다 그랬습니다. 오죽하면 그런 탄식을 뱉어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미제가 이 땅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에 청와대조차도 미제가 좌지우지하고 있다는 그 증거 한마디가 노무현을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노무현은 자살하지 않았다고 봅니다. 타살로 생각합니다. 노무현은 대통령을 그만두고 나서 미국의 지배 구조를 너무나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무현은 구, 노무현 구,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것을 미제는 눈을 둥그렇게 뜨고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저놈을 죽여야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절벽에 무너뜨리게 넘어지게 해놓고는 자살로 위장을 시켰습니다. 그 후에, 이후에 국가보안법 반대를 외쳤던 박원순이나 이런 사람들이 여자 문제 때문에 자살을 했다 이렇게 꾸며버립니다. 그리고 여자 문제를 들추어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괜찮다라고 여기지는 정치 동지들을 여자 문제로 긁어 넘어지면서 그들을 폐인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우리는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쳐다봐야 합니다. 오월이 왔습니다. 윤석열 또한 민주주의의 은덕으로 성장한 친구입니다. 저 친구가 미제의 지명에 의해 가지고 대통령이 되었다는 것은 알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저자가 이 땅에 선거로 인해서 당선이 됐다 생각하는 사람은 그야말로 눈을 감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바라보면서 윤석열의, 윤석열을 쫓아내야 된다. 그리고 탄핵해야 된다. 라는 말 이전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윤석열 이전에 쫓아내야 될 놈이 바로 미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미국 놈을 먼저 쫓아내야 윤석열 같은 놈을 또다시 세우지 않는다 이야기입니다. 윤석열 백날 백 번 쫓아내봐야 윤석열 같은 놈 백 번 세운다는 사실입니다. 미제가 그렇게 어리석은 줄 아십니까? 제발 어리석은 짓 하지 맙시다.
윤석열보다는 미제를 쓰러뜨리고 윤석열 같은 놈들이 다시는 이 땅에 지배 세력으로 올라서지 않도록 우리가 싸우는 것이 우리의 임무자 목표입니다. 동지 여러분, 핏빛 오월이 왔습니다. 이 오월은 승리의 달입니다. 우리 함께 싸워서 고래 쓰러져간 우리 광주 영령들과 함께 이 땅을 자주화적으로 만들어냅시다. 투쟁!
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다음으로 전국 세계노총 조합원의 발언입니다.
오월 일일 노동절에 노동자들은 반노동, 반민생, 윤석열 퇴진을 외쳤습니다. 현재 한국 정세는, 경제는 사면초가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참고로 인해 민생은 파탄나 있습니다. 윤석열이 하던 민생 토론회는 총선 이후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대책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책은 유류세 인하 조치를 오는 유월까지 이 개월 연장한다는 것이 고작입니다. 이번 조치로 휘발유는 종전과 같이 리터당 이백오 원의 가격 인하 효과를 유지하겠지만 세수가 그만큼 줄어드니 아랫도를 빼 윗도를 개는 것에 불과합니다. 구십칠 년 동아시아 외환위기를 향해 달려가는 듯 합니다. 노동자들의 노동권은 나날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공공정책들이 폐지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서울시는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폐지 조례안을 폐, 통과시키며 민생에 대한 방치를 선언했습니다. 돌봄 노동자들은 이제 거리로 나앉게 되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 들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는 더욱 커졌습니다. 상위 이십 퍼센트의 임금이 하위 이십 퍼센트 임금의 네 배에 달했습니다. 최저임금이 일만 원을 넘기면 고물가로 경제가 파탄날 것처럼 얘기하며 임금을 동결시키려 합니다. 이미 고물가의 파도는 민생을 덮쳤습니다. 대파 한 단, 양파 한 망, 사과 한 개. 사과 한 개를 사려면 최저시급 기준으로 한 시간을 일해야 합니다. 촉법 사업장도 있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입니다. 근로기준법이 있어도 안 지키는 판에 근로기준법에 유예를 받는 사업장에서 노동권이 보장될 리 없습니다. 부패하고 무능한 정권의 말로는 타도입니다. 윤석열 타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월 이일 지구 남쪽에서는 한국과 호주 양국의 외교 국방부 장관이 참석하는 제육 차 투 플러스 투 회의가 열었습니다.
미국, 일본, 호주의 연합군사훈련인 서던 캥거루, 예, 올해부터 한국 육군이 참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마침내 일본 자위대와 한국군의, 한국군의 지상군 군 훈련이 실시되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인 일본이 미 제국주의를 등에 업고 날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충실한 노예는 미국과 일본의 뜻을 따라 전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국주의 침략 야욕이 우크라이나전, 중동전을 넘어 동아시아전으로 확대되고, 이에 윤석열이라는 존재는 노동자 민중에게 매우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퇴진을 넘어 노동자 민중의 힘으로 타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민생이 어려워질수록 노동자 민중의 분노는 높아집니다. 관심을 돌리기 위해 제국주의 세력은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세계대공황의 여파를 돌리기 위해 이 차 세계대전을 벌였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노동자들은 기회주의, 개량주의, 개량주의 세력의 유혹에 넘어가 전쟁터로 군수, 물자 생산 공장으로 나갔습니다. 제국주의 전쟁의 총알받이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국주의 전쟁에 단호히 반대하고 민생을 파탄내는 윤석열 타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윤석열을 타도하는 것, 제국주의 전쟁 야욕을 막는 길이며 전세계 민중을 살리는 길입니다. 노동자들이 앞장서서 윤석열을 타도하고 제국주의 전쟁을 막아내겠습니다. 투쟁!
민중민주당 반미반전 특별위원회 위원장의 마지막 발언 있겠습니다.
윤석열은 부패하고 무능한 제국주의 미국의 전쟁 대리인에 불과합니다. 부패한 젤렌스키가 파쇼 권력을 앞세워 러시아의 민중을 탄압하는 데 나섰듯이 윤석열은 반미 자주 세력, 통일 애국 세력을 탄압하는 데 파쇼 검찰을 앞세웠습니다. 네타냐후가 사법부 무력화까지 시도한 배경에도 부정, 부패가 있었습니다. 젤렌스키, 네타냐후가 전쟁 중에도 최저의 지지율을 기록하고 윤석열이 전쟁을 도발하는데도 최악의 지지율이 나오는 이유는 이미 부패한 권력에 대한 민심의 반영입니다. 우크라이나전은 동유럽전으로 확대될 기미가 보입니다. 팔레스타인전은 이미 중동전으로 확전이 됐습니다. 동아시아전의 징후도 더욱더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제국주의 미국이 개입을 강화하며 군사 지원을 계속하고 그 하수인들이 도발에 도발을 더하는 것은 삼 차 세계대전이 제국주의의 계획에 따라 착실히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월 한 달에도 이 땅 곳곳에서 전쟁 연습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의 핵전략 자산도 일본 자위대 무력도 북과 중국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을 입에 올리며 한일관계 개선을 압박해왔고 윤석열 정부 들어 일본과 한국의 서열은 미국을 중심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미국이 일본의 재무장을 지원하고 윤석열이 일본의 군국주의 강화를 지지하는 이유입니다. 윤석열 무리가 군사 주권도 없으면서 오커스, 쿼드와 같은 제국주의 침략 동맹체에 편입하려는 배경에 바로 미국과 일본이 있습니다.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을 기반으로 경제까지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더니 제국주의 침략 동맹체에 기웃거리는 어리석은 작태입니다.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앞두고 미국은 방위비 분담은 한미연합 방위태세를 위한 양국의 약속이라 했습니다. 미국의 패권적 이익을 위해 우리 민중의 혈세를 갖다 바치다 못해 생명까지 볼모로 한 것이 한미 동맹입니다. 윤석열은 총선으로 그 본색이 드러나 더 이상의 출로가 없습니다. 미국의 전쟁 대리인으로 한국전을 추진할수록 민중의 진정한 심판의 날은 앞당겨질 것입니다. 특히 삼 차 세계대전의 정세에서 무모한 북침 전쟁 도발은 한국전, 대만전을 가속화하며 제국주의의 필패와 윤석열 죽음을 위해 파멸을 재촉할 것입니다. 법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는 하루 강아지와 같은 윤석열이 있는 한 전쟁은 반드시 터집니다. 진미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고 민중 권력을 쟁취해야 합니다. 목전에 둔 한국전 위기를 타결 해법은 오직 하나, 윤석열 타도입니다. 우리 민중 스스로 이 사회의 주인이 되는 민중 권력을 쟁취할 수 있는 방법도 오직 하나, 윤석열 타도입니다. 자랑찬 항쟁의 역사를 이어 반윤석열 민중항쟁으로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합시다. 그 길에서 민주국민주당이 가장 앞장에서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성명을 낭독하겠습니다.
반윤석열 민중항쟁으로 전쟁광 윤석열을 타도하자. 윤석열 호전 무리가 끝도 없이 북침 전쟁을 도발하고 있다. 지난 한 달간 육해공군 해병대 병력과 각종 전력이 동원돼 대북 침략 연습이 쉴 새 없이 벌어졌다. 지난달 십칠일에서 이십육일까지 포항 인근 해상 육상에서 병력 이천팔백여 명의 여단급 합동 상륙 훈련이 실시됐다. 앞서 십이일부터 이 주간 한국 전력 백여 대가 투입된 대규모 연합공중훈련이 진행됐으며 적 수뇌부 제거에 투입되는 무인 공격기 엠큐 나인 리퍼의 실사격 훈련이 언론에 첫 공개됐다. 주한 미 칠 공군은 이번 연합편대 군 종합훈련이 연례적인 방어훈련, 위협하거나 도발하려는 의도가 없다고 망발했다. 같은 기간 한미 육군의 연합공중 강습훈련과 한미 특전사간 연합공중훈련이, 지난달 삼십일에는 한미 연합공수훈련이 열렸다. 한국, 미국, 일본의 군사적 결탁의 수위도 높아지고 있다. 국방부는 사월 이일 미 전략폭격기 비 오십이 에이치가 동원된 한미일 연합공중훈련에 대해 삼자 훈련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가운데 북한의 위협을 억제하고 공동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했다. 십일일에서 십이일에는 미 핵추진 항공모함 루즈벨트함을 투입해 연합해상훈련을 감행하며 미 해군 측은 감히 서태평양 지역의 평화, 안보, 안정을 운운했다. 최근 한미일은 유엔 전문가 패널을 대체할 대북감시 독립기구를 추진하겠다면서 반북 노선을 강화했다. 한편 윤석열 정부는 미일이 주축인 쿼드와 미, 영국, 호주 침략 동맹체인 오커스 가입까지 추진하며 노골적으로 북침 전쟁을 추진하고 있다. 윤석열 정부는 한국전 도발로 동아시아전까지 촉진하고 있다. 미제 침략 세력은 친미 대리 정권을 앞세워 우크라이나전에 이어 팔레스타인전, 중동전을 유도 도발하고 한국전, 대만전으로 확대시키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동유럽에서 시작된 삼 차 세계대전은 중동을 거쳐 동아시아로 번지며 본격화되는 단계에 이르렀다. 윤석열 무리는 미제 침략 세력의 삼 차 세계대전 책략에 전적으로 부역하며 북침전쟁의 돌격대를 자처하고 있다. 선거로 민중의 심판 아래 파쇼 책동에 제동이 걸린 윤석열이 전쟁을 출로로 삼을 것이란 예측은 역사와 현실이 입증한다. 북은 일월 평정선언으로 윤석열 무리와 미제 침략 세력의 침략 망동에 정면 대응을 예고했다. 윤석열 무리의 무모한 도발은 한국전 개시를 앞당길 뿐이다. 반 윤석열 민중항쟁에 어느 때보다 힘을 모아야 할 때다. 윤석열은 이미 경제위기 민생 파탄을 해결할 능력도 전쟁 정세를 넘어설 능력도 없다는 것을 보여줬다. 윤석열 정부 들어 물가는 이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으며 부자 감세로 인한 세금 누수의 부담을 우리 민중이 고스란히 감당하고 있다.
총 열네 건의 계약에 행사 개최 용역만 약 이십억 원의 예산을 남용한 민생 토론회는 윤석열의 부패와 무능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다. 친미호전 파쇼 부패로.